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이지은입니다. 폭염주의보가 일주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내륙을 중심으로 발효 중인 가운데 조금씩 확대되고 있는데요. 일부 충북과 경북 내륙으로는 건조주의보도 발효 중입니다. 건강관리와 더불어 다시 불조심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울이 31도, 대구가 34도까지 올라 한낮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폭염은 주말쯤 비 소식과 함께 주춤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의 한반도 대기질 예측 모델 결과를 살펴보시면 어제보다 파란색의 좋음 단계는 더 넓게 나타나고 초록색의 보통 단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미세먼지 예보는 전국이 보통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일부 중서부와 남부 지역은 낮 동안 농도가 다소 높아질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광주와 제주를 제외한 전국으로 매우 높음을 보이겠습니다. 중부 내륙 일부 지역은 위험을 보이는 곳도 있습니다. 자외선이 강한 낮 시간에는 실내나 그늘에 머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존 농도도 강릉과 광주, 제주는 보통, 그 밖에 전국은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에어투데이 생활정보입니다. 지난 2010년 프랑스의 한 대학에서 발표한 피부 노화에 관한 연구 결과가 큰 화제였는데요. 15년간 창가에 앉아서 일을 했던 한 여성의 얼굴 중 햇빛을 많이 받는 왼쪽 얼굴이 햇빛을 덜 받는 오른쪽 얼굴에 비해 10년 정도는 더 빨리 노화됐다는 것입니다. 실제 파장이 긴 자외선 A는 유리를 투과할 뿐만 아니라 피부 진피층까지 침투해 색소 침착을 유발하기 때문에 실내에 있어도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오늘도 볕이 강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실외든 실내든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